출생의 비밀을 다룬 드라마 혹시 잘 보시나요? 저는 출생의 비밀 나오는 그런 드라마를 그다지 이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라서 아침 드라마 특히 많이 그런 거 나오죠. 그리고 저녁 매일마다 하는 그런 저녁 드라마는 특히나 더 그런 내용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출생의 비밀을 다룬 드라마는 늘 흥미를 끌기 때문에 시청률이 잘 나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보죠. 출생의 비밀이라고 하는 드라마도 나올 정도로 이 주제는 대개 사람들에게 흥미를 가져다 줍니다. 이런 우리나라에서 방영하는 드라마들은 길어봐야 호흡이 6개월 정도기 때문에 이 6개월 동안 이 출생의 비밀을 어떻게 다루어 가나 사실 시청자들은 흥미진진하게 쳐다보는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 출생의 비밀을 다룰 때 고작 6개월로 다루지 않아요? 한 몇 년씩 다룹니다. 제가 좋아하는 드라마, 지금 한참 보고 있는 드라마 중에 하나는 7년 만에 출생의 비밀이 등장을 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실지도 모르겠는데 스타워즈라고 하는 영화도 이 출생의 비밀을 다룬 영화, 나는 I'm your father, 내가 너 아빠다, 이런 대사가 나오기까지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그 출생의 비밀을 감춥니다. 그게 딱 등장했을 때, 출생의 비밀이 딱 등장했을 때 굉장한 카타르시스와 함께 사람들의 마음을 이렇게 파고드는 그런 이야기인 것 같아요. 오늘 본문도 이런 출생의 비밀을 다루고 있는 그런 본문입니다. 우리가 이미 결말을 알고 있기 때문에 시시하지만 그럼에도 우리가 눈여겨볼 만한 이런 가치들이 있기 때문에 오늘 함께 좀 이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아브라함의 아들이 누구죠? 네, 다 아시죠? 여기까지 나오는데 대답을 안 하시는데. 아브라함의 아들은 이삭입니다. 이삭의 아들은 에서와 야곱, 이 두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 낳은 이야기가 오늘 이야기예요. 그런데 이삭이 40세가 되어서야 겨우 결혼을 합니다. 그리고 오늘 맨 마지막 절에 우리가 읽었던 것처럼 이 두 아들을 낳았을 때가 나이가 60세예요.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좀 민망합니다만 저는 결혼을 하자마자 한 달도 채 안 돼서 우리 수아를 가져서 <laughs> 수아를 낳았지만 지금 이삭 같은 경우에는 20년을 아이를 기다린 거예요. 그때 당시에 아브라함의 위치, 어떤 아브라함의 재력과 아브라함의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고대 근동에서 굉장히 대단한 지위와 대단한 힘을 가지고 있던 사람입니다. 여러분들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롯과 이 사촌들을 구하기 위해서 소돔과 고모라의 왕들과 그리고 나머지 엘람과 다른 나라에 있는 그 왕들이 같이 겨루는 그런 장면들이 등장을 해요. 아브라함이 집에서 기르던 약 300명의 사람들을 데리고 가서 자기의 조카를 데리고 오는 이런 장면에서 이게 겨우 300명이 아니라는 게 뭐냐면, 그리고 이 당시에 겨우 이런 전쟁을 치루었다는 게 아닌 게 뭐냐면, 그때 당시에 고대 근동에 지금 세계의 전쟁, 세계대전이에요. 그 고대 근동에 네로라 하는 그런 왕들이 다 모여서 싸움하는 가운데에서 아브라함이 지지 않고 승리를 거둔 결과물을 가지고 와서 멜기세덱에게 10분의 1을 바칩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이 이름, 아브라함의 어떤 능력, 재력, 그리고 군사를 기루는 어떤 족장으로서의 능력은 왕과 버금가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아브라함의 아들인 정통 후계자인 이삭에게 이 정통성을 넘겨줬는데, 다른 자녀들이 아니라 이삭에게만 이 정통성을 넘겨줬는데, 이삭이 지금 아들을 낳지 못한 지가 또다시 20년 동안 낳지를 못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얼마나 힘들게 이삭을 낳았습니까? 얼마나 힘들게 이 약속의 아들을 낳았어요. 그런데 이삭도 마찬가지로 20년 동안을 그 아들을 낳기 위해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이 리브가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하나님 앞에 20년 동안을 기다리는 그 기도의 제목이라는 것이 가면 갈수록 이 약속의 소망이 점점 사라져가는 것 같은 그런 상황에서 이 리브가가 기도할 때 어떤 마음으로 기도했을까요? 그리고 어떤 마음으로 이 아이들을 잉태한 후로 이 아이들을 위해서 어떻게 기도했을까요? 한 번만 더 상상을 해보시죠. 20년 만에 아이가 찾아왔어요. 정말 힘들게 힘들게 아이가 찾아왔는데 뱃속에서 이 두 아이가 막 싸워요. 남잔지 여잔지 모를. 그리고 이 두 아이가 어쨌든 이 뱃속에서부터 막 치고받고 싸우는 게 느껴져요. 그러면은 엄마들이 어떤 느낌이 드나요? 우리 아이들을 배워보신 우리 어머님들 어떠십니까? 그냥 아이가 이렇게 몸부림치는 것만으로도 배에서 막 이 움직임이 심할 때에는 복통이 생기는데 이 두 쌍둥이가 치고받고 싸우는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20년 만에 가진 이 아이들이 혹시나 혹여나 잘못될까 봐 그 아픈 배를 부여잡고 기도하는 장면을 한번 상상해 보시죠. 얼마나 기도했겠습니까? 얼마나 간절했을까요? 근데 이 두 아이가 참 감사하게 나왔어요. 그런데 이 나오기도 전부터 이 치고받고 싸우는 이 장면 때문에 이삭이 기도하잖아요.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이 아이들이 어떻게 돼야 될까요? 를 기도했을 때 우리가 이미 스포일러 당한 출생의 비밀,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들어요.
리브가가 들은 게 아니라 이삭이 들었어요. 이삭은 분명히 그 이야기를 들었어요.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게 될 것이다. 들었는데 두 아이가 막상 태어나고 보니까 어떤 모습으로 태어났냐 하면 우선 한번 에서를 한번 보시죠. 에서를 보면 이렇게 태어났어요. 먼저 나온 형은 붉고 전신이 털옷 같아서 에서라고 하고 동생은 에서의 발꿈치를 잡았기 때문에 야곱이라고 말합니다. 에서는 붉다라고 하는 뜻을 가졌어요. 에서는 붉은 사람이에요. 털도 많은 사람이에요. 이렇게 태어났어요. 그런데 얼굴을 붉다라고 표현하는 단어는 에서 말고 나오는 사람이 한 사람 더 있는데 그 사람이 누구냐 하면 사무엘상 16장 12절과 17장 42절에 제가 올리진 않았는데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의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더라. 젊고 붓고 용모가 아름다웠더라. 누굴 이야기하냐 하면 다윗을 이야기해요. 다윗. 성경에서 유일하게 얼굴이 붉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은 에서와 다윗밖에 없어요. 또 털 옷을 입은 것 같은 이 에서의 모습은, 이 털이라고 하는 건 고대 근동에서 굉장한 힘의 상징이에요. 그리고 이 털이라고 하는 것은 권위의 상징이에요. 우리 잘 아는 것처럼 나실인들은 절대 머리를 깎지 않아요. 자르지 않아요. 털이 굉장히 중요해요. 당시에 수염을 자른다고 하는 것은 굉장히 모욕적인 일이에요. 그만큼 털이라고 하는 것은 대단한 권위와 힘을 상징하는 단어였어요. 다윗의 아들이었던 가장 왕같이 권위와 힘을 가졌던 아들이 누구냐 하면, 솔로몬 이전에 그 아들이 누구냐 하면 압살롬이에요. 그런데 이 압살롬을 표현하는 가장 중요한 단어 중에 하나가 머리가 양털처럼 많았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이 털은 중요했어요. 그런데 이 에서의 모습이 지금 얼굴이 빼어나요. 털이 많아요. 그런 아이가 자라는 거예요. 딱 봐도 이 아이는 뭔가 대단한 것 같은 아이예요. 고대 근동의 신화들을 조금 더 살펴보면 고대 근동에서는 가장 힘이 센 그 영웅을 이야기할 때, 그 영웅을 묘사할 때 항상 털복숭이로 이야기를 해요. 이 털복숭이 같은 이 힘이 있는 이 아름다움을 가진 이 아이가 점점 자라나서 한 것이 뭐냐 하면 익숙한 사냥꾼이 된 거예요. 우리 27절까지 넘어가면 이 에서는 익숙한 사냥꾼이 됩니다.
사냥꾼이라고 하는 단어도 재밌는데, 사냥꾼이라고 하는 단어를 그 이전에 가장 최초의 용감한 사냥꾼이라고 하는 최초의 영웅에게 성경은 그 이름을 붙여줍니다. 니므롯이라고 하는 인물에게 용감한 사냥꾼이라는 칭호를 붙여줘요. 이 니므롯이 바벨을 쌓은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정리를 해보면 에서는 태어나자마자 왕이 될 상이에요. 여러분 관상 보셨죠? 보셨나요? 내가 왕이 될 상인가 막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에서야말로 왕이 될 상이었던 거예요. 왕 같은 어떤 그런 기질이 이 문자를 뚫고 나오는 그런 힘이 있게 우리에게 막 보여줘요. 얼굴이 막 빼어나고 생김새가 대단하고 그리고 온몸에 털이 있어서 힘이 가득하고 그리고 용맹한 그런 사냥꾼이 되어서 익숙한 사냥꾼으로서 마치 니므롯의 그 명성과 후예를 이을 법한 그런 왕재로 점점 자라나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누가 봐도 에서는 이삭의 후계자가 될 만했어요. 누가 봐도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 이삭의 아들 에서가 이 다음 정통 후계자가 될 만한 왕재였어요. 야곱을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볼까요? 야곱은요, 항상 에서의 그늘에 갇혀 있는 인물처럼 보여요. 우리가 이후에 나와 있는 이야기들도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얍복강가에서 그가 씨름할 때 그가 두려워서 씨름하잖아요. 자기가 혹시나도 죽을까봐 그 많은 사람들과 종들과 이 육축이 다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먼저 다 보내잖아요. 죽을까봐. 대단한 왕재인 이 에서의 그늘에 항상 가려져 있는 사람이 이 야곱이에요. 그는 태어날 때부터 발꿈치를 잡고 태어난 아이입니다. 이런 불명예를 가지고 태어났어요. 여러분, 우리가 좀 상상력을 좀 더해봐서 이 성경에 나와 있는 표현들에 대한 이 상상력을 좀 가지고 살펴보면 여자의 자녀가, 여자의 자손이 뱀의 머리를 찍어 누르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그 뱀은 여자의 후손의 발꿈치를 깨물어서 상하게 만들 거다라고 하는 게 예언이었어요. 그런데 굉장히 불길하게도, 조금 이거는 제 생각이에요. 제가 조금 상상력을 보탠 거예요. 그런데 한번 상상해 보세요. 에서가 왕재 같은 진짜 대단한 것 같은 아이가 나왔는데 그걸 지금 뒤꿈치를 붙잡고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야곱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 자체가 속이는 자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뱀이 가장 먼저 한 게 뭐죠? 속이는 일이에요. 야곱은 정말 누가 보더라도 이상해요. 게다가 에서는 지금 익숙한 사냥꾼이 되었는데 야곱을 설명할 때는 조용한 사람이라고 설명을 해요. 조용한 사람. 이 조용하다라고 하는 단어도 좀 이상해요. 조용하니 우리 말로는 조용하다라고 되어져 있지만 원문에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완벽한 사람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야곱이 완벽한 사람입니까? 그렇지 않아요. 이 완벽하다, 완전하다라는 뜻은 의인한테만 쓸 수 있는 말이에요. 야곱은 절대 의인 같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아요. 그것을 창세기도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야곱을 절대 의인처럼 그려내지 않아요. 그런데 왜 완전한 사람이라고 그렸을까요? 그걸 왜 조용한이라고 설명했을까요? 그 말은즉슨 이런 거예요. 자기 세계가 완전해서 자기 밖으로 절대 안 나가는 사람. 자기 방 안에 혼자 틀어박혀져 있으면 절대 밖으로 나가려고 생각하지 않는 사람. 요즘 아이들 말로 아웃사이더, 아싸예요. 히키코모리라는 말 아세요? 히키코모리. 일본에서 들어온 말인데 집안에서 그렇게 혼자 살다가 혼자 편의점 가서 뭐 사 먹고 혼자 그렇게 고독사하는 사람이 그렇게나 많대요. 그런 히키코모리의 모습을 이 야곱이 지금 가지고 있는 거예요. 다시 우리 이 에서와 야곱의 어머니 리브가에게로 좀 돌아가 보죠. 20년 동안 배 아파서 낳았어요. 들었어요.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리라. 그런데 누가 봐도 어떤 누구에게 물어봐도 에서가 진짜 왕재지 야곱이 에서의 섬김을 받는다? 말도 되지 않는 이야기처럼 들려요. 누가 봐도 그래요. 그런데 이 안타까운 마음에 리브가는 야곱을 더 사랑합니다. 어떻게 보면 되게 일그러진 사랑이죠. 두 아이를 동시에 사랑해줘야죠. 이 두 아이가 동시에 이 사랑받도록 해줘야 되는데 아버지 이삭은 내가 가지지 못했던 왕재 같은 정말 빼어난 영웅 같은 모습으로 살아가는 그런 능력을 지닌 에서를 너무너무 사랑하니까 그 반대급부로 야곱에게 애정이 가고 안타까움이 가고 연민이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혹시나 내가 잘못 들은 건 아닐까? 내 기도의 응답이 잘못된 건 아닐까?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리라 한 이 약속이 잘못된 건 아닐까? 노심초사하고 그렇게 안타까워하면서 야곱을 향해서 자신의 마음을 쏟는 어머니의 모습을 우리는 좀 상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누가 동생에게 하나님의 계획을 부어주시리라고 기대를 했겠습니까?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리라 하는 이 약속이 이루어질 거라고 그 누가 상상을 했을까요? 그런 이야기예요. 오늘 본문이. 작은 자, 왕따 당하는 자, 별 볼 일 없어 보이는 작은 아들이 결국에 역전하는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시작, 출생의 비밀을 다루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의 기대를 깨뜨리시는 것 같아요. 하나님은 때로 정말 세상 누가 보더라도 대단하고, 세상 누가 보더라도 인정받을 만하고, 세상 누가 보더라도 대단한 사람이 순식간에 추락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세요. 제 아내가 이런 말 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제 아내가 어렸을 적에 이 좋아하던 연예인이 누구냐 하면 동방신기였어요. 아세요? 동방신기가 누구인지? 여러분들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이 동방신기의 인기가 진짜 대단했습니다. 한류를 거의 처음 가지고 왔다 말할 정도로 대단한 열기를 가지고 온 사람이 일본에서 가장 성공한 아이돌 좋아하셨어요? 아, 이 표정이 밝으시네. <laughs> 인기가 정말 대단했어요. 도쿄에서 그 대단한 홀에서 공연하기도 하고요. 인기가 대단했어요. 어마어마했어요. 근데 지금 어떻게 됐죠? 우리가 아는 것처럼 국민들 앞에서 거짓말하고요. 이게 드러나니까 막 그 치고받고 이 진흙탕 싸움이 어디까지 이어질지 모르겠어요. 순식간에 인생이라는 것이 이렇게나 나락으로 떨어질 수 있는가를 보여주는 것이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모습이기도 해요. 하나님은 그렇게 높은 자, 대단한 자, 그리고 뭔가 명성이 있는 자, 우리의 눈에 보기에 뭔가 대단해 보이는 사람조차도 하나님께서 누르시면 한순간에 바닥으로 꺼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반면에 야곱처럼 정말 태어날 때부터 불길한 아이예요. 발꿈치를 잡고 나오잖아요. 뱀을 상상하게 만들잖아요. 이 아이가 자라면 자랄수록 머리가 돌아가는 이 회전 속도가 엄청나게 빠르다는 것을 엄마 아빠가 몰랐을까요?
눈에 보이는 거예요. 이 아이가 얼마나 똑똑한지. 그 장자권을 팔으라고 하는 그 대단한 속임이 그냥 일어난 게 아닌 거예요. 이런 야곱이, 이 불길한 야곱이 자라면 자랄수록 누가 저런 인간이, 저게 사람이 될까? 저게 인간이 될까? 이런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리브가가 더 애정이 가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그 야곱을 하나님이 만나주시니까 그 속이는 자가 이스라엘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난 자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싸워서 이겼다라는 칭호를 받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는 출생의 비밀이 한 가지씩 있어요. 모르셨죠? 여러분들에게는 출생의 비밀이 있어요. 그 출생의 비밀이 뭐냐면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선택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게 우리의 출생의 비밀이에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직접 선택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이 믿기지 않아도 좋아요. 여러분들이 지금 세상 누가 보기에도 하나님이 선택한 것처럼 안 느껴져도 좋습니다. 그게 중요하지 않아요. 그게 우리에게 아무런 근거가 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단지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셔서 지금 이곳에 있게 하셨다, 이 사실만 중요해요. 그것이 우리의 출생의 비밀입니다. 그 출생의 비밀이 우리를 자격 있게 하고 우리를 승리하게 하고 우리를 능력 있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의 힘든 상황에도, 우리의 눈물이 날 수밖에 없는 상황에도 담대할 수 있는 마음을 우리가 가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것이 야곱이 가진 출생의 비밀이었어요. 야곱은 그랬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여야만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는 그렇지 않잖아요. 우리의 눈이, 우리의 시선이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늘 왕재를 찾아요. 내 안에 왕재가 있는가? 내가 하나님의 나라 가치에 걸맞게 살아가고 있는가만 보여요. 그러다 보니까 늘 실망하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늘 절망하는 것 같아요. 상황이 돌아가는 것을 보니 하나님이 날 정말 선택했는가 질문이 들어요. 그러다 보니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잊어버리고 살아요. 그러니까 능력이 나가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에 열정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이 축축 처져요. 그러다 보니까 자꾸 옛날을 뒤돌아봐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였었던 것 같은 그때, 내가 정말 잘 살았던 것 같은 그때, 내가 정말 힘있게 살았던 것 같은 그때가 자꾸 추억이 되는 거예요. 자꾸 내가 봐도 그때가 내가 정말 하나님의 선택받은 사람이었어처럼 보이는 그때를 자꾸 추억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은 그런 거 보지 않으세요. 하나님 우리를 외모로 취하지도 않으실 뿐더러 우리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도 중요하지 않으세요. 내가 어떤 모습이든지 어떤 모양이든지 하나님 우리를 선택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삶의 상황에 놓여 있든지 하나님 여러분들을 사랑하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그 십자가를 보내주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그 놀라운 부활의 비밀을 알려주신 거예요. 그 부활을, 그 십자가를 우리가 붙잡기만 하면, 그 선택이 우리의 것이라는 것이 믿어지기만 하면 된 거예요. 여러분 믿어지십니까? 이 이야기가 믿어지십니까? 야곱은 저주받은 사람 같았어요. 야곱은 실패한 인생 같았어요. 야곱은 아무것도 아닌 인생 같았어요. 그런데 야곱의 인생, 이 험악한 인생을 걷고 걷고 또 걸어가다 보니 야곱이 만나는 그 곳곳마다, 이 야곱이 위험한 곳곳마다, 이 야곱이 위기를 맞을 때마다 하나님은 야곱을 만나주세요. 제가 좋아하는 동생이 지은 노래가 하나 있어요. 그 노래가 뭐냐면 나는 너를 선택한다라고 하는 노래예요. 제가 불러드리기는 되게 쑥스러우니까 <laughs> 가사만 읽어드릴게요. 귀하고 나의 아름다운 나의 사랑아, 나의 모든 마음을 너에게 준다. 무엇보다 소중한 나의 사랑아, 나의 모든 정성을 너에게 준다. 나의 기쁨아, 나의 사랑아. 이 후렴구가 이런 거예요. 나는 언제나 너를 선택한다. 어떤 이가 세상을 다 준다 해도 나는 언제나 너를 선택한다. 내 모든 것을 포기한다 해도 나는 너를 선택한다. 널 사랑한다. 에베소서 1장 3절에서 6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게 흠이 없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목적은 그 아름다움을 회복하게 만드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셨다는 이 사실을 꼭 붙잡고 내가 여전히 연약해 보이고 여전히 내가 가치 없어 보이고 여전히 내가 별 볼 일 없어 보이는 삶의 그 자리에 있을 때에도 내가 너를 선택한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그 말 때문에 가슴이 무너지고 다시 한번 그 사랑 때문에 감동하고 다시 한번 그 사랑 때문에 이 마음이 움직여서 어찌할 바를 모르는 그때에 우리를 흠이 없고 완전하게 만들어 주시리라 라고 하는 약속을 에베소서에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 그 은혜를 우리가 다시 한번 꼭 붙잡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이 어떤 상황에 있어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환경에 놓여져 있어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여러분이 어떤 모습이라도 하나님이 여러분을 선택하시고 사랑하십니다. 이것이 우리의 출생의 비밀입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시죠.